최근 제세대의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성격 테스트를 경험하며 엠비티아이는 새로운 자기소개 방식이 되었습니다. 이 테스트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자기 이해의 도구로 활용되며 감춰진 내면을 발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화면 속 "당신은 진짜 자신을 알고 있나요? 라는 질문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자아를 탐구하도록 유도합니다. 심리 테스트 전 칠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무의식적 방어 메커니즘을 활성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투명문은 우리의 심리적 장벽을 상징하며 이를 열기 위해서는 솔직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테스트 전 삼 분간의 명상이 결과 신뢰도를 이십팔 퍼센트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색채 심리학에 따르면 감정과 색상의 연관성은 팔십구 퍼센트의 일치율을 보입니다. 파란색을 선택한 사람은 평온함을, 빨강은 열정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질문은 뇌의 감정 처리 영역인 편도체를 자극하여 가장 순수한 내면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선택한 색상으로 생성된 풍경은 무의식의 투사입니다. 초록색 풍경을 그린 사람의 육십팔 퍼센트가 자연을 동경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초현실주의 심리학에 따르면 이런 이미지는 우리가 일상에서 억압한 욕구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풍경의 형태는 현재 심리 상태를 반영합니다. 인간의 자아는 평균 삼에서 다섯 개의 다른 성격층으로 구성됩니다. 풍경 속 흐릿한 얼굴은 우리가 외부에 드러내지 않는 숨겨진 자아를 상징합니다. 심리학자 융은 이를 그림자라 설명했으며 이를 인식하는 것이 성장의 첫 단계라고 보았습니다. 갈림길에서의 선택은 영 점 삼 초 내에 이루어지는 무의식적 판단을 반영합니다. 깃털은 직관적 선택, 운의 우세, 돌은 논리적 선택, 좌뇌 우세를 나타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간단한 선택이 실제 생활의 결정 패턴과 팔십이 퍼센트 일치합니다. 선택한 길 끝의 방은 정신분석학에서 내면의 방으로 불립니다. 어둠 속 빛나는 상자는 무의식에 저장된 핵심 정체성을 상징하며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감정적 반응을 보입니다. 상자의 밝기는 자아 인식의 명확도를 나타냅니다. 상자 속 유리구슬은 자아의 다양한 측면을 상징합니다. 성격 심리학의 오 대 요소 모델을 적용한 해석으로 개방성, 성실성, 외향성, 친화성, 신경증적 경향을 분석합니다. 정확한 해석을 위해 천이백 명의 표본 데이터와 비교 알고리즘이 사용되었습니다.
거울 조각의 통합 과정은 심리학의 자아 통합 이론을 시각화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을 시각적으로 경험하면 자아 수용도가 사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완성된 거울은 진정한 자아를 비추며 이때 뇌의 전전두엽에서 특유의 활성 패턴이 관찰됩니다. 테스트 종료 후 칠십구 퍼센트의 참가자가 자아인식이 향상되었다고 보고합니다. 이 문은 새로운 자기 탐구의 시작점을 상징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발견된 통찰을 일상에 적용할 때 대인관계 만족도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스트레스 수준이 감소한다고 설명합니다.